희꿍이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희관이 휴입니다. 야구장 곳곳에 계신 분들의 노고를 직접 체험해보는 KBO 흥행단장 시즌2, 야구의 열길만큼 뜨거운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에 왔습니다. 와, 더워 죽겠다. 와, 오늘은 언제나처럼 머리를 세우고 오지 않았습니다. 모자를 쓰고 왔는데요. 제가 무슨 체험을 할지 미리 얘기를 들었었는데 눈치 빠른 희꿍이 분들은 알아채셨을 텐데, 오늘은 삼성 라이온즈 파크의 명물 마스코트인 블레오를 제가 체험할 건데, 과연 야구 팬들이 제가 블레오인 걸 알아맞추실지, 제가 블레오로 활동하면서 탈을 벗었을 때 어떤 또 반응들을 보이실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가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허니 허니.
가니 가니. 아유.
제가 오늘 그 블레오 체험을 하러 왔는데 캐릭터 중에서도 블레오 이 패밀리가 굉장히 생각이 많이 나거든요.
아, 그렇죠.
네.
저희가 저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고 있는, 예.
아, 그렇습니까? 왜 근데 이렇게 사랑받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일단 저희가 다른 구단에 비교했을 때 예전부터 지금까지 4명을 가족으로 계속해서 진행이 됐습니다.
아, 그럼 뭐 주말 경기든 평일 경기든 항상 4명이에요?
항상 4명.
단장님께서 그 블레오를 출신이라고 하시는데, 아니 그럼 활약한 시절이 몇 년도?
네, 제가 출신이 블레오 출신. 제가 00년도부터 09년도까지, 그리고 이제 13년부터 지금까지 이제 김상원.
김상원.
<laughs> 네, 김상원.
지금 김상원부터 지금까지 김상원.
네, 네, 김상원.
아니 그 캐릭터 탈을 쓰면 보통 몇 시간을 씁니까?
저희가 정해놓은 그 시간대가 있거든요. 이제 그때는 이제 무조건 써야 되는 거고, 그 외적으로는 이제 자기가 좀 괜찮다 싶을 때 한 번 더.
있어요. 무조건. 네. 아니 쉬는 시간이랑 뭐 활동 시간이 자유로운 편이에요?
예전에 비해서는 많이 좀 자유롭습니다. 경기 시작 2시간 전부터 무조건 이제 광장에 나가서 팬들이 안 오셔도 계속 이렇게 계속 기다리고 있다.
예전에는.
누구 한 명 오면 이제 4명이 막 달라들어서 사진 찍고 막 이랬던.
예전에는 막 집에 갈 때도 탈을 쓰고 갔다고 막 그러던데. 아닌가요?
예, 집에 갈 때는 이제 이거 저희 게 아니라서 놔두고 가야 됩니다.
<laughs> 아, 나도.
<laughs>
오늘 좀 일정이 어떻게 됩니까?
평일 경기라서 크게 뭐 하는 것들은 없습니다.
네. 아니 근데 요즘 삼성 경기가 평일에도 굉장히 많은 팬분들이 오시더라고요.
아, 그렇죠. 이제 주된 업적 중에 하나가 이제 팬분들과의 소통.
네. 소통. 네.
예, 사진 찍어주고 손 흔들어주고 얘기도 하고 뭐 이런 얘기는 해야 되는데 이제 말은 하지 않고 이제 그분 얘기를 계속 약간 상담사처럼 들어주는 이제 이런.
사진 찍어주고. 네. 네. 탈 쓰고 말을 해도 들려요? 밖에서?
잘은 안 들릴 수도 있는데 듣고자 하면 들립니다.
잘은 안 들리는데. 아, 들려요?
말을 하지 않고 눈빛으로만 보고 있어도 그분이 제가 어떤 기분인지 느낄 때가 좀 있어요.
아, 대구 하면 이 대프리카 유명하잖아요. 탈 쓰시는 분들이 굉장히 힘들 것 같은데.
많이 힘드시죠.
네. 이 고충 같은 게 있을 것 같아요. 블레오로 활동했을 때.
제가 할 때는 때리고 도망가시는 분들,
그럼 어떻게 해요? 같이 때려요?
아, 쫓아가죠. 잡을 수 있을 때까지 가봅니다.
그 잡으면.
잡으면 이제 나이대와 펀치력을 조금 이제 봐야죠.
네.
스캔 한번 뜨고, 그리고 이제 어린이다 그러면 이제 머리 한번 쓰다듬어주고.
네. 아, 머리가 쓰다듬어주고.
누가 봐도 이거는 고의성이 좀 띄고 있다.
네.
같이 이제 좀 때리면 안 되죠.
같이 때려요? 먼저 맞았으니까 때려도 되는 거 아니에요?
타격기는 안 되고.
아, 요거 헤드락 정도, 요 정도까지 괜찮다.
<laughs> 이걸로, 예.
아, 요거 제가 걸었는데 실신하면.
그 전에 놔주셔야 됩니다.
아, 그죠, 놔줘야 돼요.
예. 탭 치면 바로 놔줘야 됩니다.
아, 탭 치면 바로 놔줘.
예. 다른 사람들 봤을 때는 둘이서 노는구나 라는 느낌을, 플레이 느낌 붙일 수 있게.
아, 장난치는구나.
예. 예전에 그랬는데 지금 그러시면 안 됩니다.
오늘 저는 약간 그 여름에 먹이 안 줘서 약간 잔뜩 화나 있는 그 사파리의 사자 같은 느낌?
예. 지금 이렇게 컨셉을 잡고 오셨다는 것 자체가
아, 잡은 건 아니고 누가 때리고 도망간다니까 그 탈 안에서 약간 화가 날 것 같아가지고.
일부러 때리진 않고 예전에 진짜 좀 많이 심했었거든요.
때리고.
맞으면 머리가 그냥 한 바퀴 돌아올 정도로 진짜 세게 때렸어요.
아, 진짜 그 정도.
톡 하시는 분들이 있고 밀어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제 밀어치는 경우에는 약간 이제 고의성을 띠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네. 블레오를 이제 제가 곧 활동하게 될 텐데 약간 활동하면서 팁 같은 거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네. 제일 먼저 주의해야 되는 것은 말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안에 이제 아까 계속 이제 캐릭터라는 단어를 쓰셨는데 원래 저희는 이제 마스코트라는 표현이 맞거든요.
가장 힘들 것 같은데. 네. 아, 마스코트. 네.
예, 왜냐하면 그 팀을 이제 상징하는 거기 때문에 마스코트가 만약에 누구랑 싸우고 있다.
상징하는 거죠. 네. 네.
그러면 이제 삼성 라이온즈가 누구랑 싸우고 있는 이런 개념으로 구단의 이미지를 대표한다라는 생각으로, 예, 그렇게 이제 마음가짐 좀 가지셔야 되고, 화가 나고 덥고 막 짜증이 막 날 거예요.
아, 네. 대표한다. 네. 네.
뭘 해야지라고 생각하고 계속 시선을 가져가다 보면 덥고 이런 것들 좀 잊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네. 마스코트 하다가 더워서 쓰러지실 분은 없나요?
쓰러졌으면 이제 그것도 이제 퍼포먼스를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딱 쓰러졌다가 응?
아.
이렇게 주변 분들 다 보고 계세요. 딱 보고 있다, 아, 여기 쓰러진 척 하는구나.
아. 네.
그러다 딱 일어나면 일어났다. 이제 이런 하나하나를 다 퍼포먼스로 생각하고 하셔야 됩니다.
아, 하나하나를.
예. 딱 쓰고 처음에 나가면 뭐 해야 되지? 이 생각 제일 많이 들거든요.
네.
그러다 누가 때리면 같이 때리고 있고 이러거든요. 아무 생각이 없었기 때문에 같이 때리고 있는 거였는데, 나 오늘 배고픈 사자다. 그러면 딱 나갈 때부터 아, 배고파. 이러 괜히 먹을 것만 자꾸 찾게 되고 주변 사람들이 그걸 이해하기 시작하면 막 치킨도 주고 이럽니다. 진짜.
이미지가 제가 약간 좀 개그 캐릭터잖아요. 춤도 자주 추고 따뜻한 사자, 오늘 팬들을 약간 다 보듬어주는 오늘 그런 사자가 되면 어떨까?
아, 좋은 컨셉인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저는 개인적으로 배고픈 사자가 좋을 것 같아요.
아, 지금 배고프긴 해요.
<laughs> 아, 너무 잘하실 것 같아요.
<laughs>
팬분들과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그게 한번 벗고 싶은데 아, 그래요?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사실 이제 그 머리를 안 벗는 이유가 뭐냐면 안에 사람이 들어있다는 것이 이제 인식이 되어지면 그러니까 다 근데 아닌 것 같으면서 다들 그래요.
동심을 깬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제 희관 씨가 머리를 벗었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그 다음 날부터 와가지고 유희관이다라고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블레오라는 마스코트가 없어지고 유희관이라는 마스코트가 생겨버리는 상황이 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아, 아, 약간 산타 할아버지 그런 느낌이구나.
라고. 약간 그런 느낌이죠. 예, 예, 예.
산타 조금 있는데 약간 그런 느낌.
아닌 거 아는데, 예, 약간 그런 느낌. 네, 네.
아, 네, 구석에.
그러니까 구석에 가가지고 약간 인터뷰 따는 느낌으로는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예, 예.
네. 네.
오늘 이제 경기 전에 아마 시구 시타부터 아마 입장하실 겁니다.
약간 손잡고 마운드 올라가고 안내해주는 그런 역할.
그분들도 이제 야구장 처음 오신 거기 때문에 그분들도 낯설기 때문에 집 주인이 이제 자 여기에서 인사하시면 됩니다.
네.
이제 여기가 마운드입니다. 끝났으면 이제 퇴장하세요. 뭐 이런.
네.
이런 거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라인업 소개 잠깐 대기하다가 이제 바로 위에 올라가서 이제 코너하고 돌면서
경기 시작하면
네.
예, 팬분들하고 소통하고 한 5회 그때 이제 단상에 올라오셔가지고 같이 이제 응원하고.
네. 응원단장 하실 때 옆에서 그냥 같이 그냥 하면 되는 거지.
네, 예. 네, 틀리면 많이 혼납니다.
아, 그래.
<laughs> 오늘 많이 시원한데요?
에? 어우, 더워, 씨.
이 정도면 저희 바람막이 하나 입어줘야 되는 날씨입니다. 예.
바람막이요?
저녁이 춥겠다 진짜 오늘. 오늘 문 열어놓고 자면 되겠다. 시구 시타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네, 시구자들이 이제 이쪽으로 오면은 어서 옵쇼, 요거 해주셔야 됩니다. 네, 어서 옵쇼. 아니요, 아니요.
아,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본인이 아니고 본인이 계속 소개해 주셔야 됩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쓰는 순간 유희관을 내려놓으셔야 됩니다.
내려놔야 돼.
예, 유희관을 내려놓고.
아.
네, 요렇게 와서 켈리. 바닥에 켈리. 그래서 보통 설 때 보면은 마스코트, 사람, 사람, 마스코트.
네.
그냥 뭐 시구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멘트를 했을 경우에는 화이팅!
네.
아니면 그냥 안녕하고 바로 이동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아, 여기서 조금이라도 움직이면 안 돼요? 말할 때?
이 사람이 주인공이기 때문에 사실상 같은 라인에 서 있는 것도 솔직히 좀 불편합니다.
아, 네. 내가 돋보이면 안 되는 거야. 아, 한 발 뒤에.
한 발 뒤에 서 계셔야 됩니다. 예.
오늘 확실한 병풍 역할인 거죠? 네.
뭐 해야 될지 모르겠다 싶을 때 딱 쳐다봤을 때 바로 앞에 있잖아요.
네.
그러면 바로 마운드로 가시겠습니다.
아, 마운드로. 아, 예.
그렇죠, 그렇죠. 이제 공 딱 던지고 나면 내려가야 되는데 안 내려가고 있으면 옆에서 내려가셔야 됩니다.
네. 네. 내려가라.
예. 퇴장은 아까 들어왔던 곳으로 도우미 역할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아, 네네. 저거 마스코트 아니에요?
저희 이제 일광건조.
원래 삼성은 절로 이렇게 선수들 수훈 인터뷰 하지 않았어요? 응원단상에서?
저 사람 위한 공간이라 가지고 <laughs> 마스코트가 잘 못 지나갑니다.
아, 못 지나가.
예. 경기 중에 이제 마스코트가 이렇게 앞으로 나오는 것 자체가 경기의 집중을 흐트리는 행위이기 때문에 뒤쪽으로 돌아갑니다.
네. 아, 그럼요. 안 되죠, 안 되죠. 네. 이쪽으로 돌아가서 이렇게. 블레오 패밀리? 마스코트들이 막 티격태격하는 게 진짜 인기가 많았는데.
그때는 이제 사실 블레오라는 이름도 없을 때였습니다. 예, 사돌이 사순이.
사순이 뭐 그럴 때. 아, 그쵸. 아, 제가 기억하잖아요.
제가 이제 빨간 리본 사순이. 예, 제일 좀 난폭했던
아니, 그때 보면 막 티격태격하고 막 덤블링하고.
홈런 대기라고 해가지고 홈런을 치면은 예, 3루까지 왔다가 이제 선수와 같이 덤블링 하면서 네, 저도 했었던.
예. 여기 삼루 여기서. 아, 그 직접이에요? 진짜로.
일단은 내려가시면 스타팅 멤버 소개하실 때 블레오가 해야 될 일이
아니, 없습니다.
있어요, 있어요.
어?
그 루틴이 있어요, 선수들과 블레오에.
아, 그건 모릅니다, 저는.
아, 그래서 오빠가 따로 설명하고 할게요.
예, 오케이, 오케이. 루틴. 자, 이렇게 한 바퀴 돌아봤습니다. 대충 아시겠죠?
아, 근데 사실 저는 이 마스코트 하시는 분들이 그냥 경기장에서 그냥 즐겁게 장난치거나 편하게 돌아다니실 줄 알았는데 의외로 하는 일이 굉장히 많네요.
많습니다.
네.
예, 좀 약간 챙겨야 될 것도 좀 많고, 예, 그 준비해야 될 것도 좀 많고.
네. 저는 그냥 오늘 편하게 왔는데 오늘 좀 그러면 안 될 것 같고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오늘 그러면은 가장 중요한 거.
네. 네. 이거 어이씨, 보기만.
사이즈가 크죠?
오늘 34도인데. 네.
34도 생각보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멍도 많고 이래가지고 바람 잘 통합니다.
알겠습니다.
딱인데. <laughs>
슈비리두비루빠 샬랄랄라 샬라. 슈비리두비루빠 샬랄랄라 샬라.
자, 이게 수건 때문에. 오케이. <laughs> 자, 오케이. 오, 우리가 사람이 보듯이 보시면 안 되고 딱 뚫려 있는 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눈으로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얼굴은 고정시켜 놓고 눈으로 이렇게 최대한. 와, 딱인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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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휘관, 고 휘관, go, go, go. 아, 좋아서. <laughs> 예전에는 이제 팬분들이 저희한테 많이 안 오셔가지고 저희가 먼저 막 놀래키고 찾아가고 이렇게 했었는데 요즘은 이제 그렇게 하시면 또 이제 불편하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지나가다가 누가 자연스럽게 들릴 겁니다. 블레오! 그러면 이제 쳐다보고 사진 찍어줘! 사진 찍어주고 뭐 하이파이브 해주고 이렇게. 애기들 같은 경우에는 또 키가 좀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눈높이 좀 맞춰주시고 안녕 해주시고. 그렇죠. 좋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laughs> 어머니가 이제 막 사진 찍어주려고 하고 있을 때 연기자가 눈으로 카메라를 보고 있으면은 고개가 돌아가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코하고 요 인중 사이가 카메라를 보고 있다는 느낌으로 보고 있으면은 카메라를 정면으로 보고 사진이 찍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손 흔들어주고 뭐 하는 것들은 뭐 말 안 해주셔도 안 해도 알아서 잘하실 것 같아요. <laughs> 이미 완전히 예, 아주 좋으신데. <laughs> 아는 사람들끼리는 이렇게 좀 해도 상관없습니다. 네. 뭐 오늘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이거 하면 안 되나? 아무도 몰라 근데 난지. 아, 목이 엄청 아파. 이게 무거우니까 막 이렇다 숙였다 해야 되니까. 따라라란 따라 따라. 블레오는 과연 오늘 실수 없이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상수야, 형이야.
네.
희관이 형.
진짜요?
야, 모른 척해, 모른 척. 야구 열심히 해라. 나처럼 살지 말고, 임마.
누구 같아요?
뭐하냐 여기서.
야, 야구 열심히 하지 마.
여기서 뭐하냐고.
정대야, 야구 열심히 해, 제일아. 나처럼 살지 말고.
뭐하냐고 여기서.
안녕.
안녕하세요.
너 나 알아? 백호야, 나 아냐고.
희관 선배님이에요?
파이팅.
몸 보고 알았어.
아니, 어떻게 목소리만 듣고 알지, 애들이? 아, 너무 스릴 있다. 난지 아무도 모르잖아, 지금. 최강 삼성 승리하리라. 자욱이 나한테 뛰어오는 것 같은데, 지금?
안녕하십니까. 우리나라에서 볼 제일 느린 사람 누구였지?
볼 제일 느린 사람이?
투수.
아, 안녕하십니까.
<laughs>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다라는 그.
빼뱀! 빼뱀! 유희관 이후에 나왔어.
한 번도 안 붙어봤어?
유희관 이후에 나왔다고, 올스타전 때.
아, 낚으려고 했는데.
빼뱀 나왔다고, 빼뱀.
누구신데요?
누굴 것 같아?
전혀 희관이 형이구나.
더워요?
죽을 것 같아.
좀 이따 제가 물 한 잔 챙겨드리겠습니다.
어쩐 일로 오셨어요?
유희관 이후 촬영하러 왔어.
아, 진짜요? 15도예요?
안 해, 안 해.
죄송한데 뭐 는 거 아니죠?
어떻게 해야 돼?
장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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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장충. 화이팅. 아니, 얼굴에 땀이 엄청 나니까 막 간지러 긁고 싶은데 못 긁으니까. 여기 시구자 여기서 인사시키고 그 다음에 저기 갔다가, 그래서 김지찬 선수는 이렇게 해주고 원태인 선수는 무릎 꿇고 이렇게 해주라는데? 뭐 하는 거야? 저기 방송사에서 난 줄 알아가지고 나 계속 찍고 있다. 아까 태근이 형이 나 알아봤거든. 반갑습니다.
마련하자 영남이공대학교 호텔.
네, 여기 있을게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저쪽 앞에 보고 던지셔야 돼. 저기 앞에 보고. 잘했어요.
그 인터뷰 같이 하나 해주실 수 있나요? 삼성 라이온즈에서 제일 좋아하는 선수 있으실까요?
김영웅.
김영웅. 이세요. <laughs> 이유가 있을까요?
저 내야수를 좋아해요. 내야수 유격 보는 선수 포지션을 좋아해서 이재현 선수를 응원합니다.
네.
맞아, 맞아, 맞아요.
야구 잘하잖아요.
아, 잘생기고.
네.
네.
<laughs> 올 시즌 팬분들이 생각하는 삼성 라이온즈 예상 순위 있을까요?
무조건 1등입니다.
저 현실적으로 2등? 2등까지는.
무조건 1등 해야죠, 맞죠?
더운 여름에 지금 이렇게 탈 쓰고 고생하는 블레오 가족들 있잖아요.
네.
응원 한마디 한번 해주실 수 있어요?
늘 지쳐 보이세요. 화이팅!
근데 더운데 엄청 텐션도 좋고 팬들 힘나게 해줘가지고
맞아요. 화이팅은 되게
아,
더 재밌어요, 야구 보는 게.
또 예전에 롯데팬 친구랑 봤는데 롯데팬 친구 때려주셨어요. 따봉. <laughs>
혹시 은퇴한 야구 선수들이 요즘 유튜브 되게 많이 하잖아요.
네.
혹시 즐겨보는 채널이나 아는 채널 있으세요?
최근에 이대호 선수 채널 봤어요.
저도 이대호 선수 채널.
이대호 선수밖에 모르. 유희관 선수 채널도 혹시 아세요?
아, 유희관 이유.
네, 알아요, 알아요. 다른 구단 가서
네.
맞아요. 여기도
같이 촬영도 하고, 네.
삼성 오신 것도 아세요?
그 유희관 선수님은 말도 너무 잘하고 솔직히 예능을 해도 정말 너무 잘하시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머,
이대호 채널을 좋아한다고요? 일로 와요, 일로 와. 유희관 희유도 보죠?
아, 봐요, 봐요.
아, 그래. 오늘 제가 흥행단장 2탄으로 삼성 라이온즈 블레오 체험을 하러 왔어요. 아, 많이 놀라셨네. 오늘 제 블레오 입었는데 어때요? 잘 어울려요?
진짜 똑같아요.
진짜 블레오인 줄 알았어.
아, 진짜 블레오인 줄 알았어요?
네.
이거.
아, 근데 왜 구자욱을 입고 있나 했어요, 블레오가.
아니, 블레오 옷이 작아가지고 이거 자욱이한테 제가 옷을 빌렸어요. 더운 날씨에도 우리 열심히 또 경기하는 우리 선수들에게 응원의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
경기 요즘 정말 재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 재밌게 잘 보고 있습니다.
삼성 라이온즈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이쪽으로 갈게요. 이쪽으로.
여기 인터뷰?
인터뷰? 네. 삼성 라이온즈에서 혹시 좋아하시는 선수가 있으세요?
먼저 얘기해.
아니야, 먼저 얘기.
앉아. 저는 요즘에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선수는 아무래도 구자욱 선수가 지금 타선을 이끌고 있다 보니까 예, 구자욱 나이스! 그래서 구자욱 선수를 일단 지금은 제일 좋아하고 있습니다.
삼성 마지막 예상 순위 혹시 있을까요?
당연히 팬으로서 원하는 거는 1위 그리고 우승, 네, 한국 시리즈 우승이고, 솔직히 제가 봤을 때는 새로 합류하는 외국인 타자의 역할에 따라 다를 건데 최고 2위까지는 기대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저는.
더운 여름에도 이제 블레오 가족들이 되게 고생 많잖아요.
아, 그렇죠. 너무 이걸로 되려나 모르겠네. <laughs> 하나 둘 셋 블레오 화이팅! 응. 하나 둘 셋 블레오 화이팅!
블레오 화이팅!
<laughs>
<laughs> 요즘 은퇴한 선수들이 유튜브 되게 많이 하시잖아요. 혹시 알고 계시거나 자주 즐겨보는 채널 있으세요?
아, 네. 네.
유희관 씨나 뭐 이대호 씨나 정근우 씨나 되게 많잖아요.
네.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
그 제가 채널 명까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말씀하셨던 이대호 선수나 유희관 선수나 예, 뭐 등등.
어떤 선수?
유희관희유 몰라요? 제가 오늘 KBO 흥행단장 시즌2로 이 마스코트 체험을 하고 있어요. 근데 더운 날씨에서 이렇게 고생하시는 마스코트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또 야구 팬들은 또 즐겁게 야구를 볼 수 있잖아요. 10개 구단 마스코트 하시는 분들께 한번 고생하신다고 메시지 한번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더운 날 탈 쓰고 너무 열심히 해주셔서 <laughs> 그리고 저희 이제 관객들 이제 보러 오시는 사람들한테도 너무 즐거움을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삼성 라이온즈 많이 사랑해 주시고 유희관 희유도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삼성 라이온즈 화이팅!
그 삼성 라이온즈 관련해서 인터뷰하고 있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삼성 라이온즈에서 제일 좋아하는 선수 있을까요?
저는 구자욱 선수 제일 좋아합니다.
저는 오승환 선수 제일 좋아합니다.
혹시 좋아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삼성 라이온즈를 되게 좋아했었는데 암흑기 시절부터 이제 그때가 구자욱 선수가 되게 어렸었거든요. 삼성의 약간 소년가장으로 나와가지고 삼성의 약간 든든한 버팀목으로서 지금 주장까지 다는 모습이 저의 약간 영웅 같은 존재라 가지고 되게 존경하는 선수입니다.
삼성 라이온즈 예상 순위 어떻게 생각하세요?
원하는 건 2위지만 작년부터의 암흑기를 생각하면은 지금 3위라는 것도 되게 만족하고 3위로만 마무리해가지고 가을 야구 진출했으면 좋겠습니다.
남은 경기 다 이겨가지고 1등으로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더운 여름 동안 고생하는 블레오 가족들한테 이제 응원의 한마디 혹시 해줄 수 있어요?
여기저기 돌아다니시면서 되게 어린 팬분들하고도 사진 찍어주시고 하는 거 보니까 좋은 추억 많이 만들어주시는 것 같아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조금 다른 질문인데, 요즘 은퇴한 야구 선수들이 유튜브를 되게 많이 하잖아요. 아시는 채널 있으신가요?
저는 이대호 채널
저도 이대호 채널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유희관 선수, 유희관희유 채널은 아예 모르시네요?
유튜브를 하신다는 걸 알고 있는데 잘 보지는 않아요. <laughs>
개인적으로 유희관 선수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잘했는데 삼성이 약간 좀 잘할 때 저의 유일한 약간 대항마 같은 느낌이었어가지고 그때 또 두산의 에이스였기 때문에 <laughs> 뭐야?
반가워요. 뭐 유희관이 뭐 삼성이랑 할 때 잘해서 싫어했다.
아니요, 싫어한 건 아니고.
저렇게 만나니까 어때요?
와, 되게 신기해요.
아, 신기해요?
<laughs>
뭔가 원래 알던 블레오 몸집이 아닌 것 같았어요.
아, 그래?
네.
마지막으로 더운 날씨에 또 열심히 또 경기하고 있는 삼성 라이온즈 선수들에게 응원의 메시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삼성 라이온즈 때문에 대구 시민이라는 그 자부심이 정말 제 마음속에 두둑히 새겨지는 것 같습니다. 삼성 라이온즈 화이팅!
네. 삼성 라이온즈 화이팅!
김상수 초구
아, 근데 이거를 진짜 어떻게 매일 하세요, 진짜. 와, 대단하십니다.
잠깐이신데도 불구하고 제가 오늘 너무 놀랬던 게 집중력이라든지 이 책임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사소한 몸짓에서 다 나온다는 게 저는 제가 너무 보고 깜짝 놀랐어요.
네. 네. 아. 네. 아.
라인업부터 해가지고 시구까지 그 한 번에 쭉 다 바로 순서 대내시고 이런 게 너무 놀랐어요.
아. 아, 근데 너무 친절하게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예. 마스코트 하시는 분들이 항상 밝아야 되고 어린이 팬들한테 밝게 하고 야구 팬들한테 즐겁게 해야 되니까 그런데 고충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아, 제가 너무 장난스럽게도 안 하려고 하고 열심히 하려고 했던 게 여기서 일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쉽게 우습게 볼 수도 있어가지고 저도 정말 최선을 다해서 제가 열심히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렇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제가 아직 더 고맙고, 오시는 분들은 한 번이잖아요.
네네. 네. 네, 그렇죠.
물론 자주 오시는 분도 있는데 한 번 오셨을 때 저희도 그만큼의 이렇게 추억도 드리고 다음번에 또 올 수 있게끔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저도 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아, 내가 몸이 안 좋을 때도 있고 뭔가 일이 있을 수도 있는데 항상 즐거운 몸짓, 즐겁게 행동해야 되는 부분이 약간 고충일 수도 있겠다. 더운 거나 약간 그런 건 체력적으로 힘들지만, 체력적으로는 힘들지만 뭔가 심리적으로도 약간 힘들 수도 있겠구나. 대단하신다는 걸 느꼈습니다.
제가 이제 스케줄 때문에 한 번씩 이렇게 다른 친구들이나 이제 다른 알바분이 오셔가지고 하실 때가 있어요.
네. 네.
이제 올해 이제 보신 분들은 바로 아시거든요. 원래 하시던 블레오는 오늘 또 다른 데 갔나 보다 이렇게 다 아시는데 오늘 보는데 굳이 가끔씩 오셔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아까도 제가 아이스크림 나눠줬을 때 저를 모르고 하시는 분들이 이제 아, 더운데 고생 많으세요 이 말 한마디가 하루 하는 거지만 되게 뿌듯하고 되게 힘이 나는, 예, 그런 마음을 받았거든요. 이걸 영상을 보시는 분들 앞으로 이제 마스코트 하시는 분들 보면 뭐 삼성뿐만 아니라 10개 구단 하시는 분들 보면 고생하십니다, 더운데 수고하세요 이 말 한마디가 정말 이분들을 더 열심히 움직이고 힘이 나게 하는 그런 원동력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저희는 팬분들하고 선수 외적으로 경기 외적으로 충분히 소통해 드리는 게 저희 목적이고 또 거기 또 맞춰가지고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또 하겠습니다.
또 이제 계속해서 하셔야 되잖아요.
네, 이제 또 가시면 <laughs> 마무리는 제가 해야죠.
대단하십니다.
유희관의 블레오 점수 한번 매겨주시면.
저는 개인적으로 뭐 거의 200점 만점에 뭐 더 드려도 뭐 손색이 없을 만큼 너무 만족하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가끔씩 오셔. <laughs>
네, 오늘 제가 KBO 흥행단장 시즌2 정말 야구장 안팎에서 고생하시는 마스코트 분들의 이 노고를 직접 체험해봤는데 아, 정말 쉬운 일이 아니었다는 걸 느꼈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항상 응원의 메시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정말 많은 야구 팬들 그리고 구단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시는 마스코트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대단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더운 날씨 사실 무엇보다도 건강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많은 야구 팬들의 웃음과 그럼 즐거움을 드려야 되는 것도 맞지만 어떻게 보면 한 가정의 아들, 딸, 그리고 남편이자 뭐 형제일 수 있기 때문에 본인들의 건강도 잘 챙겨가면서 많은 야구 팬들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역할 앞으로도 계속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대구 라이온즈 파크에서 KBO 흥행단장 시즌2 지금까지 유희관이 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블레오 정들어서 못 갈 것 같은데?